축복받으면서 세상에 태어나 사랑을 받으며 나 자라왔어. 교복을 입던 날 친구를 알게 됐고 우연히도 사랑이란 걸 알게 됐어.
음, 음. 그렇게 대단한 운명까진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그대 하나 떠나간 내 하루는 이젠 운명이 아닌 채울 수 없소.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그렇게 어른이 되었다고 자신한 내가 어제 같은데 그대라는 인연을 놓지 못하는 내 모습 어린 아이가 됐소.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오늘은 우연히 미국에서는 엄마 생신이신데 비록 같이 옆에서 챙겨드리진 못했지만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음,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사랑해요. 아버지의 한전에서의 마지막 휴가, 안식년이 시작된 걸 축하드립니다. 정말 길고 긴 어찌 보면 인생의 한 마라톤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산책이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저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멀고 긴 여정을 끝까지 포기자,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묵묵히 달려오신 아버지 정말 존경합니다. 전에는 아마 가져본 적 없는 긴 휴가실 텐데 이 휴가 기간 동안 좀 여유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고 그동안 돌아보지 못했던 것들도 있으면 한 번쯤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휴가 뒤에는 인생의 제이 막이라고 불리는 이 장이 펼쳐질 텐데 아, 제이의 인생에서는 보다 아버지가 뜻하시는 일 모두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저희도 옆에서 응원하고 열심히 도울게요. 네, 사랑합니다.
어, 제가 세상에서 제일 존경하는 아버지,
집으로 향한 걸음 뒤에
그동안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정년퇴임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는 가족들을 위해 헌신하는 삶도 좋지만 아버지 당신의 인생도 좀 챙기시면서 하고 싶은 일 모두 하셨으면 좋겠어요.
서툴게 살아왔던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
다시 한번 정말 축하드리고 항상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어.
축하드립니다.
석양도 없는 저녁, 내일 하루도 흐리겠지. 힘든 일도 있지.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내일은 더 낫겠지. 그런 작은 희망 하나로 사랑할 수 있다면 힘든 일 년도 버틸 거야.
안녕하세요. 쌤, 정년퇴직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앞으로 쌤이 하고 싶은 공부 많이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쌤, 생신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더 긴 얘기를 하고 싶지만 제가 쌩얼인 관계로 너무 부끄러워서 다음에 이쁘게 하고 찾아뵐게요. 사랑해요.
쌤, 저 윤재입니다. 퇴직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지난 삼십 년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쌤이 저희 성적 올라가실 때마다 보람 느끼신다고 하셨는데 저랑 규래가 쌤 보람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퇴직 축하드리고 여쌤도 생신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리고 아주머니, 저 지원입니다. 어, 이제 거의 십 년 가까이 선생님과 아주머니께서 저를 뭐 가르쳐 주시고 키워주셔서 어, 저에게는 정말 부모님 같은 존재이신데 제가 수능 끝나고 많이 못 찾아뵈서 정말 죄송해요. 선생님 정년 퇴직 정말 고생하셨고 앞으로 제가 더 많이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갑자기 집에 있다가 오빠들한테 연락받고 저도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먼저 삼십 년 동안 일하시고 이제 정년 퇴임하신다고 들었는데 어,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계속 행복하게만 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열아홉 살 때 처음 뵈서 벌써 스물세 살이 됐는데요. 열아홉 살 때 고삼 때 그때 수능, 수학을 포기했던 저였는데 그래도 조금이나마 계속 잡고 갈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셨었는데 그때는 의미 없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지나고 보니까 그때 수학을 놓지 않았던 덕분에 재수도 할 수 있었고 대학교 가서도 수학 공부를 계속 할 수 있었고 지금은 또 학원에서 수학 가르치는 일로 돈도 벌 수 있게 됐고 이렇게 네, 그때는 몰랐던 것들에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고요. 그때 수학을 놓지 않도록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 동생도 방황하던 시기에 많이 잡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승재 오빠도 알게 돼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빠는 길 가다가 마주칠 때마다 밥 한번 사주겠다고 할 정도로 너무 착해가지고 <laughs> 어, 자주 많이 찾아뵙지 못했었는데 조만간 저도 한번 공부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쌤도 생신이라고 들었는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두 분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올 한 해 무사히 코로나도 잘 다 피해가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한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 공부 배운 유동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laughs> 이런 거 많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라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 어렸을 때 공부 많이 힘드셨을 텐데 가르치는 거 가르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선생님한테 배운, 배운 것들 지금도 잘 쓰고 있어요. 글, 글씨체. 글씨체 이쁘다 소리 많이 듣고 <laughs> 공부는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래도 삼십 년이란 긴 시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지금 이 영상 찍는 게 사월 이일인데 여자 선생님 내일이 생신이신데 정말 많이 축하드리고 제가 찾아뵐 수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항상 건강하시고 코로나 요즘 많이 그 막 흉흉한데 자, 그거 마스크 이거 꼭꼭 쓰고 다니시고 건, 건강 항상 <clears throat> 뭐라는 거야. 건강 하나 항상 조심하시고 잘 챙기시고 코로나 꼭 조심하세요, 선생님. 금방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저 찬우예요. 아, 이번에 퇴사하신다고 들으셨는데, 어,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회사 다니시면서 저희 열심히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올바르게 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한번 찾아뵈야 되는데 지금 계속 못 찾아뵈서 죄송하고, 음, 조만간 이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그 아주머니도 이제 생신이라고 들었는데, 아, 생신 축하드리고, 이제 조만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선생님, 정년퇴임 축하드립니다. 쌤 안녕하세요. 일단 여쌤 너무 생신 축하드리고 어, 남쌤 은퇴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동안 쌤이랑 함께한 시간 모두 너무 즐거웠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남쌤.
선생님 정년퇴직 축하드립니다. 오 년 전 스승의 날에 운명처럼 선생님을 만나고 한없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또한 젊으신 나이심에도 불구하고 여럿의 인생을 바르게 이끄신 업적은 그 자체로 선생님을 빛나게 합니다. 여태까지 주변에 베푸신 만큼 남은 인생길에서 보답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우리 여선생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저희와 남쌤 뒷바라지 하시느라고 너무도 고생 많으셨고 저희 두 번째 부모님이신 두 분께서 꼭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주원 학당 최고의 아웃풋 일 번 수제자 이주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쌤 퇴직, 퇴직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쌤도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준석입니다. 이제 오랫동안 몸담고 계셨던 회사에서 정년 퇴직하시는데 아쉬운 것도 있고 홀가분한 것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아쉬운 건 다 잊으시고 홀가분한 상태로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이루시고 싶은 거 다 이루시면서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도 선생님 따라서 제 자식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삶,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열심히 살 테니 응원해 주시고 정년 퇴직 축하드리고 그동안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항상 존경합니다.
남쌤 안녕하세요. 저 나래예요. 우선 정년퇴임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비록 제가 수업 때 자주 졸고 어, 입술도 많이 물어뜯고 했지만 절대 선생님 수업이 지루하거나 그래서 그런 건 아니니까 오해 마세요. 선생님은 제 선생님들 중에서 가장 존경스럽고 좋으신 선생님이에요. 어, 선생님 덕분에 영단어도 많이 공부할 수 있었고 지금도 영어 들으면 좀 알아들을 수 있는 이유가 다 선생님의 가르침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끔 놀러 갔는데도 잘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열두 살 때부터 스무 살 될 때까지 팔 년이라는 기간 동안 공부방 식구들과 만나서 놀고 엿쌤, 남쌤 뵙고 해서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이었어요. 항상 감사드리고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엿쌤도 제 최고의 스승님이세요. 정말 생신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승찬이 인사드립니다. 어, 선생님 일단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초에 찾아뵀었어야 됐는데 제 수능 성적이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가지고 음, 재수해서 좀 더 멋있고 떳떳한 모습으로 찾아뵙고 싶었거든요. 근데 공부하고 있는데 규리한테 연락이 와서 선생님 은퇴하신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됐습니다. 선생님 은퇴 축하드리고요. 어, 선생님 저 뭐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은 시간 선생님 밑에서 네, 공부했었는데 저는 선생님 멋있으신 분이고 존경받아 마땅하신 분이라고 많이 느-, 항상 느꼈었거든요. 선생님 이제 남은 나날들 어, 선생님이 영어 마스터 하셔가지고 하시고 싶으셨던 가이드 생활 하시면서 여행도 다니시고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laughs> 몇 번째 찍는 건지 모르겠는데 네, 은퇴 축하드리고 저 내년에 재수 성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쌤. 현선이에요. <laughs> 오랜만이죠. <laughs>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직접 찾아뵀어야 됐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네요. 코로나가 빨리 잠잠해져야 선생님도 뵙고 할 텐데 아직 난리네요. <laughs> 저도 아직 학교도 못 가고 있거든요. 다음 달에 교생도 나가야 되는데 지금 걱정이 많네요. 네, 선생님 정년 퇴임하신다고 들었어요. 선생님 항상 저희 초등학교 때 일 갔다가 가르치셨는데 벌써 엄청 오래됐네요.
네, 선생님 항상 건강하시고요. 아버님이랑도 계속 알콩달콩 잘 지내시죠? <laughs> 네, 밥 한번 얻어먹으러 가겠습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안녕.
아버님 정년퇴직 축하드려요.
아버님 정년퇴직 축하드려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아버님 하고 싶으신 거 다 하시면서 여행도 많이 다니시길 바랄게요.
앞으로는 좋은 일, 행복한 일만 있을 거예요.
아버님, 조만간 한번 봬요.
조만간 한번 봬요.
남쌤, 안녕하세요. 제이의 아들 규래예요. 직장과 수업을 번갈아 하시기 정말 힘드셨을 텐데 여태까지 항상 잘 가르쳐 주시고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저도 앞으로 더 수업에 잘 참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맞다. 그리고 여쌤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태까지 항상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남쌤 은퇴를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남쌤 여쌤 사랑해요.
음, 아주머니, 선생님, 많이 놀라셨죠? 앞에서 고생하셨다고 너무 많이 말해갖고 이제 나도 하기도 너무 민망해서 일단 안 할게요. <laughs> 제가 근데 이거 혼자 만드느라 이거 진짜 밤새서 만들었어요. 이거 죽을 뻔했어. 이거 봐봐. <laughs> 근데 아주머니는 이미 알고 있었는데 조금 감동했을라나 모르겠네. 우리 선생님은 사셨겠지? 근데 선생님 이거 울음 한번 보려고 만들었는데. <laughs> 그래서 선생님 퇴임하셨는데 애들 제대로 파티도 못하고 제자들이 바빠가지고 만나지를 못하는 것 같아갖고 제 방식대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선생님, 저한테 아버지나 다름없는 우리 선생님 퇴직하셨으니까 이제 저랑 매일 매일매일 놀아요. 아줌마이, 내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아시죠? 아줌마이 사랑해요.
쌤, 저 수영이에요. 잘 지내시죠? 진작 찾아뵈야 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뵈서 죄송해요. 못, 못난 저 가르쳐주신다고 옆에서 수학 가르쳐주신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어요. 선생님 덕분에 공부라는 것도 해보고 수학 전교 일 등도 해보고 그 당시에는 그냥 단순히 피곤하시겠다 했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정말 대단하시고 너무 감사한 거 있죠. 선생님을, 못, 못 만났으면 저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경험을 못했을 거예요. 쌤이 열정을 보여주셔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어요. 저 힘들 때마다 아주머니랑 고민도 들어주시고 조언도 해주시고
내 젊음 어느새
마음속에는 정말 부모님처럼 생각하고 있어요.
기울어 갈 때쯤 그제야
사랑하는 우리 쌤, 정년퇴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보이는
<laughs>
당신의 날들이 가죽 사진 속에
여태 쉼 없이 달려오신 거 너무너무 존경스러워요. 이제부턴 건강 챙기시면서
미소 띤 젊은 우리 엄마 꽃 피던
이제부턴 건강 챙기시면서 아주머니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시절은 나에게 다시 돌아와서
저 결혼하면 주례도 봐주시기로 했잖아요.
나를 꼭 피우기 위해
아주머니도 생신 축하드립니다. 쌤, 아주머니, 사랑해요.
걸음이 되어버렸던 흘린 그 시간들을 내가 깨끗이 모아서 당신의 웃음꽃 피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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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꼭 피우기 위해 걸음이 되어버렸던 흘린 그 시간들을 내가 깨끗이 모아서.
당신의 웃음꽃 피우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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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길. 피우길 피우길.